어? 코는 2초에 한 번씩 훌쩍여. 어? 컴퓨터는 씨 한 3분에 한 번씩 튕겨. <laughs> 애가 한타를 하다가 갑자기 우물을 가.
정말 레전드네요.
걔 고기 다지기나 레오릭 같은 거 상대하려면 막기도 괜찮고.
1레벨 그거가 그 돌격병 추대인가 추대.
돌격병 추댐?
어.
아.
돌격병 용병 그게 <clears throat> 초반에 너는 킬보다는 이제 돌격병을 좀 먹어야 돼. 초중반에.
뭔 개소리야. 빨리 들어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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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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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
머뭇거릴 틈이 없다.
오케이 오케이. 뭐
고기 먹여줄게. 대류다, 대류. 저 새끼 대류다.
머뭇거릴 틈이 없어. 여기 여기.
아니, 진짜 대류를 갔어? 아 이거 야 이거 못 참거든요. 이거 도발을 하는 거거든 우리한테. 어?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0.
아니 이 새끼 뭐지 씨발? 이 새끼 뭐지? <laughs> 이 새끼 뭐지?
고기, 맛있는 고기.
아니 이 새끼 또 뭐지?
아이 아이
아니 이 새끼 뭐지? 뒤지고 싶어서 한다는 건가?
아이
<laughs> 야 너 뭐냐? 야 너 뭐냐?
슈퍼.
어? 너 뭐냐?
아!
아 아이어를 수호해야 돼. 아 아이어를 수호해야 돼.
당신은
그건 아니야. 그건 아니야.
아이
아니 씨발 참피년아.
아저씨.
아니
아니 아이어를 소환하면서 씨발년아 그게 앞으로 나가는 게 아이어 수호냐 이 병신 같은 새끼야? 너 앞도 모르고 씨발 똥 새끼가.
이 새끼 한 명이라도 있을 줄 알았지.
이거는 병신이야 그냥 너는.
이 군중 새끼들. 아니 이 세 명 보세 있는 씹새끼들 뭐냐 이거 씨발. 어? 니네 세 명 보세서 뭐하냐 씨발.
아.
아이
이거는
아, 우리 팀 뭐해?
<laughs> 뚫어보자.
우리 팀 뭐해?
아니 어이가 없네 이 새끼들. 보세에서 세 명 뭐하냐 씨발. 어?
쎄.
앞라이너야. 벨쿨이야.
아니 누가 봐도 죽일 수 있는 상황인데 어? 뭐야 씹새끼야.
그냥 존나 쳐. 존나 쳐 존나 쳐. 씨발 끌어.
오 다이노. 쎄.
아 이거 피하네. 너무 고수인걸?
저거 대류 어떻게 해야 돼?
빨리 보자.
육색이야.
아, 10, 10, 17쯤에서 죽이면.
안 됐잖아.
아 자꾸 뭐하냐 알라라크야. 개도 안 되는 거 하지마.
뭐야 이거?
아니
거미 맞을래? 어?
<laughs> 땅바닥에 내다버리기.
뚫어보자. 님들 데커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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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커드?
아니 데커드 뭐하냐? 데커드 뭐하냐? 데커드 뭐하냐?
더 많은 스택. 아니 지가 나한테 빨대 꼽으면 이기는 줄 알아. 그냥 씨발 어? 싸다기 몇 대 맞으면 정신 못 차리면서.
아이 <laughs> 아이
아이, 아이, 다이어.
아이.
올스.
주술 걸린 거미.
4렙 때 뭐하냐? 4렙 때 뭐하냐?
사례? 사례 이 쿨감.
4렙 이 쿨감 7렙에 이 기술 보호막.
어? 아니 잠시만. 저 켈타스 너무 건방진데? 어디 갔냐?
<laughs> 발작 버튼.
아 뭐 씨발 뭐.
어디 갔어?
아니 지가 빨대 맞췄다고 존나 존나 이기는 줄 알아
어?
켈타스, 켈타스, 켈타스.
씹새끼가. 어?
1, 2, 3, 4, 5, 6, 0.
아 기모리!
아이 아이 아이.
<laughs> 진짜 어떻게든 켈타스 죽이고 있네.
아이.
뭐야 이거 활력 흡수에다가 섬뜩한 철퇴잖아.
쉐. 오이씨. 좋다.
됐거든?
됐거든? 도사장이.
아 뭐 씨발.
야, 쟤 누구냐?
뭐 니가 빨대를 맞추면은 뭐가 달라져.
레오릭.
어?
야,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레오릭만큼 스택 쌓기 좋은 친구가 없어. <clears throat> 레오릭이 스택 쌓기 최고야.
니가 빨대를 맞추면은 뭐가 달라지냐고.
피까지 채워지는 미친 스택 셔틀.
넌 뭔데 니가 뒤를 잡고 있냐, 이 대컨 새끼야. <laughs> 씨발.
<laughs>
지가 뭔데 뒤를 잡고 있냐? 어? 야, 너 뭐냐? 야, 또 스택 주려고?
죽음을
가서 끌어, 가서 끌어. 그냥 존나 패.
또 스택 주려고?
잡았다.
안겨주마.
존나 패, 존나 패.
안 돼!
존나 패, 존나 패, 존나 패, 존나 패.
네.
그냥 스택이 그냥 무지성으로 나와버린다고.
아, 이거 너무 아까운데.
들어가!
아니, <laughs> 뒤지고 싶어서 환장했나봐, 쟤도. 대류를 쌓을 생각이 개미 좀만큼도 없는 건가? 아, 근데 이 새끼 뭔데 벌써 부활하냐, 옆에서?
어, 씨발. 어?
바이!
아이!
이거 10렙 때 뭐가냐?
뚫어보자!
아니, 알라라크가 뭐 하면은 나지한테 뒤지고 있냐?
10렙 때
<laughs> 아니, 빛나래님 저 나지보나 그 기방.
7레벨 기술 방어력, 기술 방어력.
이왕?
10레벨 무조건 도살장. 그냥 13까지 2만 찍으면 돼. 16도 그 면상 찍으면 돼.
뭐야, 이 새끼. 쉐! 팅딩딩딩딩!
아니 이 새끼들, 아니 건방지게 두 개를 쳐먹으려 이 새끼들.
오, 토다.
어, 너무 고수야!
아니 진짜
오, 개고수야.
존나 존나 건방지게 두 개를 쳐먹으려 해. 너 뭐야 자꾸 <laughs> 아까부터. 어? 아니 씨발놈들이 지들이 한타 조금 이겼다고 너 몇 개를 쳐먹으려는 거야?
도살자 없는 고기 파티.
대류
너무
고기
1stack.
슬프다.
저 건방진 대류 새끼의 머가리를 깨부셔야 되는데.
<laughs> 이제 켈타스도 아니고 대류야, 그냥?
응애, 나 아기제라스 힐 줘.
<laughs> 좋다.
아살라데.
응애, 응애 힐 줘.
아 이런. 야
힐러 아닙니다.
이건 못 참지.
옛날에 힐러 아니다.
쉐!
뭐지 레오리?
아니 아르타니스 근데 왜 미도 왔냐?
뭐지 레오리?
아니 아, 이 레오릭이 top에 있잖아.
아니 니도 오브젝트 처먹은 거 도와주고 있잖아.
어?
<laughs> 아니 켈타스가 미드에 있잖아. 어?
아니 켈타스를 왜 잘라?
다 죽여야지 그냥 보이는 거 씨발. 어?
아니, 아 이해가 안 되네. 이 그거를 몰라 왜? 어? 아니
아 뭐야 저거.
뭐야, 얘.
아니 저걸 못 잡아?
쉐!
평타.
아 아니 이 새끼 <laughs> 얘도 돌격병에 쳐 찍고 있네.
아, 아.
돌격병에 박으면은 제가 알아서 쫄아서 있을 줄 알았는데 안 쓰네.
날칼, 쿨 아니었어.
아.
잡았다.
아,
아,
이 새끼 무빙의 고수인가?
내 눈, 내 눈, 내 눈!
아, 너무
이거 뭐야!
아 탑이 부서지는 레후.
행복한 스택 타임이야.
아.
아이! 아이! 일어나라, 덩치야.
아니 이 데커드 지금 무슨 짓? 아, 레오릭이 있네.
아니 씨발년.
도망가! 뭐야?
아니 뭐냐 이거 왜 썼냐?
풀어 풀어 풀어. 아, 켈타스 죽어! 건방지게 데리러 가고. 야, 너 뭐냐 데커드야? 야, 너 뭐냐?
<laughs> 아니.
아니 저 새끼 아까부터 디포지 잡아 뒤질라고. 야, 너 뭐냐?
야, 우리 top. 아니, 야, 우리 top 왜 저 모양 됐냐?
뭐냐?
좋다.
아, 우리가 더 부시면 돼. 뭔 상관이야. 어?
아, 나지보,
우리가 더 많이 부시면 돼. 어?
나서스 모드 발동. <laughs> 아,
아, 씨발.
평타!
농사가 너무 좋아.
우와!
죽여!
고기 파티.
정답이다 아르타니스.
<laughs>
아니 켈타스야, 너 뒤질래? 야, 너 뒤질래? 야, 너 뒤질래?
끌어.
아니, 안 끌 수가 없어, 끌 수가 없어.
아 씨발 몰라.
미친놈들.
앞에 겐지가 막고 있는데.
<laughs>
나 퀘스트 다 깼어.
아, 파바바바!
오! 어케 살았노.
바퀴벌레 온!
어케 살았노.
아! 죽여! 죽여!
2초만 기다려.
아, 뭐, 네가 반격을 맞추면 뭐가 달라지는데, 어? 네가 반격을 맞추면 뭐가 달라지냐고. 웃고 있잖아, 지금.
<laughs>
뭐지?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, 지금?
아이어 500 스택 쌓이는 소리.
지금 265stack입니다, 지금.
아,
<laughs>
각오하십시오.
아이.
지금 아이어를 소화할 준비가 되었어.
니게로.
아,
뭐야? <clears throat>
중력자 소용돌이. 더 많은 스택.
오, 이게 미쳤나. <laughs> 나 평타만 쓸 건데? <laughs> 평타만 쓸 건데? <laughs> 아!
<laughs> 뭔 소리야 이거.
아, 살려줘.
켈타스한테 W 쓰니까 얘가 좋아지는데?
야 이거 들어가 볼만 들어가면 기다려봐.
무자비.
들어가 볼라.
들어가. 용기를 주겠다.
씨.
아, 죽여!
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
어우, 씨발, 족보수인데?
그걸 못 끄냐?
소개팅.
뚫어보자.
좆도 상관없다.
이거 누구야?
<laughs>
뭐야?
그냥 죽인다.
뭐야?
어? 너 왜 또 마시냐 이거를?
뭐야 이거 안 끊기네?
좀만 마셔라. 너 뭘 집었길래.
똥이야, 똥.
개소리 하지 말고.
뭐야?
똥?
몰라?
똥이나 처먹으라고?
똥.
<laughs>
똥, 똥이나 처먹으라.
뚫어보자.
아니, 그 와중에 오브젝트 씨발, 단 한 득도 안 먹은 거 실화냐, 씨발.
내가 오브젝트잖아.
<laughs> 내가 오브젝트다.
아, 내가 뱀사원이야.
아니.
아, 오브젝트 등장!
아, 어디가. 뱀사원 등장.
아, 뱀 사원이 언제부터 영웅을 쳤어.
<laughs>
아니 잠만, 내가 지금 감히 공성 캠프를 먹으려는 그런 불경한 생각을 했네.
왜?
아 씨발, 그런 건 있을 수 없어.
어? 아니. 아, 정답이란 말이다 그게.
그런 건 있을 수 없어. 아니 씹새끼 지금 뭐 하는 짓이지 씨발. 그거 맞아 근데?
어디까지 가지?
아니 중간에 취소를 하세요.
저도의
아 우리는 <laughs>
즐거운 여행. <laughs>
아 형님들, 제가 감히 공성 캠프를 먹어도 되겠습니까? 예, 됩니다.
난다 나라.
아이. 아, 어디 가던 내 스택 쌓아.
<laughs>
<laughs> 아 게이같이 캠프 처먹기.
스택이 있잖아.
아 기사단의 거. 아니 얘네 투사 먹는데 이거 참을 수 있어? 나 못 참거든.
차를 먹는다고 애들이?
좀 참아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뭐하지?
몰라, 난 박았어.
아르타니
아! 빨리 죽여, 빨리 죽여 저거라도.
어떻게?
와씨.
아니 거기서 아르타니스 살아갈 수 있는데 왜 그랬냐?
아니 나지보님 와서 Q만 던졌어도 벌써 3kill이 났습니다. 예?
뚫어보자.
<laughs>
얘 애들 공성 먹지 않을까?
오이씨.
그걸 먹겠다고? 뭐야, 탱진이잖아. <gasps> 아 도살자 족고수야. 말도 안 돼. 낙인 없냐?
말도 안 돼.
너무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너무 강력해. 저것이
아,
이 맛있다.
저주를 내려주마.
얘네가 보스로 오겠지? 건방지게? 그러면 내가 또 죽여버릴 수 있겠지?
형상이 없는 땅이 이렇게 생겼군. 아이.
아니 저 데커드 지금 또 뭐하는 짓이지 씨발? 아니 이 씹새끼가 아까부터 뒤지고 싶어서 환장했어 이 새끼. 아 진짜 뒤지고 싶어서 환장했나봐.
등장. 고고고고고고.
아 느려진 캐타스.
형상이 없는 땅이,
<laughs> 너무.
형상이 없는 땅이 이렇게 생겼군.
아니 이 새끼는 또 뭐야? 어? 아니 너 왜 깝치냐고.
다이아!
뒤질래?
또 이거 처먹고 있네 이 새끼.
뭐 행진 담아줄게 씨발. 어? 담아줄게 씨발.
<laughs> 행지를 맞으면 스택을 더 많이 쌓을 수 있어.
<laughs>
아니 씹새끼는 지금 뭐하는 짓이지 씨발? 너희 지금 알라라크 같은 분충 새끼가 이거 처먹고 있냐 지금? 어? 나랑 라크시를 한 판 뜨고 싶다 이건가? 하, 좋다 좋다. <laughs>
<laughs> 안 돼.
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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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
라크시를 받아들이지.
뭐야, 빛나린 왜 겐지랑 1대1을 이기고 있냐?
<laughs> 벌레 컷.
아니, 왜 피회복 시켜주게? 어, 뭐야, 얘 어디 갔어?
아, 상시 풋내기를 하려면 1500 스택을 쌓아야 되는데 언제 쌓냐?
뭘 1500stack 쌓아.
<laughs>
500stack만 쌓아도 30분내기.
아니야, 150%야 주댐이. 안돼, 너무 강력해.
아이 그걸 못 맞춰. 그런.
아니 지금 아르타니스 권위자님께서 500 스택이라 하잖아 지금.
풋내기 150% 주댐이야.
네가 왜?
아, 너무 맞는,
<laughs>
아, 너무 맞는 말이야.
미안해요. 미안해요.
이 새끼 어디 있을까?
야, 누가 더 체력 많이 차나 볼까? 어?
아, 스키에서 가버리.
<laughs> 너무 불쾌해.
독소 전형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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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쌍해.
죽어.
독소 전형. 나의 거미를 받아줘. 쉑.
<laughs> 행진 진짜 아무도 신경 안 쓰네. 맞추던가 말던가.
대류를 1이나 쌓았어. 아, 참을 수 없다.
<gasps> 불쾌하다.
대류는 영이 걸맞다. 아니 근데 저 새끼 태양성의 분노를 안 갔네? 게이 새끼인가? 와 진짜. 아, 근데 어떻게 하늘 사원에 이 조합에 대류를 갈 생각을 하냐. 진짜 정신병자가 <laughs> 따로 없네 저것도.
벽은 부셔야 돼. 이게
저건 정신병자가 아니라 게이라, 뭐야,
무엇을 갈까요?
확실한.
상남자라고 합니다.
아 몰라레 후.
정화 완료?
아야, 풀어 풀어.
정화 완료!
겐지와의 즐거운 1대1 덤벼라.
아씨. 뭐지, 무엇을 간 거지?
덤벼라. 라인 클리어레 후. <laughs>
<laughs>
그거 알고 있나? 쿨이 5초라네.
<laughs> 왜 이기냐?
아, 파바바바 파바바바.
쿨이 5초야.
야, 시간 몇 개 봐. 삥 삥. 응. 아 씨발, 조싸기 스킬 씨발. 아 뭐야 이 새끼 자꾸 라크란데 쓰고 있잖아.
<laughs> 쿨이 5초밖에 안 해.
심장을 노려주마.
아니 너 또 스택이 되고 싶어서 합류한 거야? 너 또 뒤질래? 너 또 뒤질래? 뒤질래? 뒤질래?
받아줘, 빨리 받아줘.
행진을 쓰면 어떻게 거냐고.
<laughs>
행진을 쓰면 뭐가 달라지냐고. 어?
뭐야?
진짜.
어디서 이런
와.
라고.
절망적인 소리가 들리는 거지?
<laughs>
아 뭐야 얘네 왜 이렇게 세?
와.
생긴 게
와 존나 세네.
벌레.
아니라 당신이 약한 게 아닐까요?
맞다.
얘, 아 멸절이구나. 어쩐지 좀 세더라. 씨발. 심하다 이게.
<clears throat> 암살?
응? 어디까지 따라오냐, 이 새끼?
암살나지 뭐.
죽이려고?
데커들 암살하는 암살나지 뭐.
암살한다.
도결벽을 씨발.
저게 건물을 암살. <laughs>
<laughs>
적을 암살하라.
그거 참 훌륭한 생각이야.
<laughs> 적을 암살하라.
야, 이 새끼 일로 오거든? 펠타스?
이미 저 건물은 죽었습니다. <laughs>
뭐지?
<laughs> 0.
너무 고수야. 하지만 낙인을 켈타스한테 빼버린 도살자에게 남은 건 죽음밖에 없죠.
아우!
무슨 소리야 이거. KKK.
그래 이거 낙인을 뒤에 생각을 하고 암살할 때 쓰지 말고 버틸 때
KKKK.
뚫어보자.
써야 되네.
그 원래 낙인은 그 버틸 때 써야 돼. 네가 평타 칠 수 있을 때 써야 돼.
음.
버텨가지고.
우리 빛나래 있었어.
아니
보다인.
저 알라라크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? 우리 빛나래를 지금 괴롭히는 건가, 씨발?
꺼져.
아, 야, 데커드야, 너 여기 왜 있냐?
자, 오너라.
꺼져라. <laughs>
아니, 데커드야, 뒤질래 지금? 파바바바 한 대 맞으면 정신 못 차리는 새끼가.
꺼져라.
뭐 이 새끼.
야, 너 뭐야? 너 뭐야? 아, 행질 쓰던가 말던가.
맞아줘, 다 맞아. 나 죽이러 가줘.
맞아주고 맞아주고 스택 싸. 맞아주고 스택 싸. 맞아주고 스택 싸. <coughs> 이 무슨 새끼 뭐지?
정답.
너, 너무 완벽한 계획이야.
여기 있다.
아, 내 발폭을 받아!
<laughs>
<laughs> 이 개새끼.
당장 내 눈앞에서 꺼져.
<laughs>
<laughs>
아,
하산하라.
황송합니다.
하산허가.
<laughs>
아이.
아이의 소라가 되었다. 아니, 우리 캐타 새끼 지금 건방지게 라인에서 보이고 있어.
마지막 졸업 논문 켈타스 끌기.
<laughs> 내 살폭을 받아.
아! <laughs>
아니, 우리 겐지 친구가 건방지게 우리 나지보 <gasps> 지금 질풍참을 안돼! 또 남아있잖아.
일로와! 일로와!
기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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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 고고고고. 아, 정아! 정아! 정아 완료! <laughs> 정아 완료! 정아 완료!
아니, 아니 미친놈들 왜 이기고 있냐?
<laughs> 제가 너무 강력해서 이기는 겁니다.
아, 너무 강력해.
아시겠습니까?
고수는 챔프를
와, <laughs> 겐지가 녹는데?
챔프!
<laughs> 겐지가 녹는데?
챔프.
안돼, 핵 부수지 마, 미친놈들아! <laughs>
아니, 난 핵 안 부숴. 난 지금 적을 죽이고 있다고.
아, 나가고 싶은 레후.
레오리잖아? 야야야, 레오리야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한 뜨자, 뜨자.
스택이 있다. 저기에 스택이 있다.
스택 있어.
응, 못 와.
뭐야? 네가 용검 쓰면 뭐가 달라지는데 도대체?
<laughs>
어?
기분이 좋아.
아니, 아, 존나, 존나 죽이고 싶어 진짜. 어? 이형격 한 대 막아볼래? 어? 아니, 켈타야. 뒤질래?
<laughs>
<laughs>
뒤질래? 뒤질래?
레후!
뒤질래? 뒤질래? 불작 쓰면 네가 뭐가 달라지냐고. <laughs>
<laughs> 혼자만 죽겠다.
아!
아, 넌 또 뭐야?
아!
죽을래?
도망가!
죽을래? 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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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 풀어. 아니, 풀어 1kill이라도 빨리 해야지.
아!
어?
인생 최초로 300 스택 쌓기 다 했어! <laughs>
<laughs> 아, 300 스택 가지고. 아, 600 스택 못 샀어. <clears throat>
360 스택 도살자.
아니, 씨발, 우리 나중에 세 마리인데 스택 다 왜 이러냐?
아,
벌레들.
비정상적인 스택.
아. <laughs>